안녕하십니까. 전문가의 가업승계 최영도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업 엠앤에이와 이제 감액배당을 활용해서 이제 절세하는 뭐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엠앤에이를 이제 꽤 하죠. 이제 그래도 보통 그 아주 큰 회사는 못하고 이제 중소기업이나 이제 중견기업 뭐 이런 회사들을 하는데, 어떻든 간에 그 우리 그 중소기업 하시는 대표님들은 그 이제 승계자가 없다 보니까 또 그 승계자들이 또 전문직에 종사하다 보니까 사실 그 회사를 물려받을 사람이 없는 경우 이때 이제 엠앤에이를 생각하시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파는 사람 입장은 그 좀 비싸게 좀 팔고 싶겠죠. 그리고 또 그 매각해서 그 받은 이제 대금 이거를 이제 좀 절세해서 좀 취하면 좋겠죠. 그리고 또 이제 매수자, 매수자들은 대부분 이제 투자자들입니다. 이제 투자 회사들은 이 사람들은 그, 그 이제 투자금을 그 안정적으로 좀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적정한 이윤을 좀 추구하겠죠. 사실 이 투자 회사들도 다 이제 투자를 또 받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 투자를 했다가 또 이제 일정 부분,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이 투자한 그 주식을 또 다른 데 팔고 이제 나가죠. 보통 이제 이런 흐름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을 이제 팔았다, 이 매수자한테 팔았다 이랬을 경우에는 이제 주식에 대한 양도세율은 이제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주민세가 이제 십 퍼센트 붙으니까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단일 과세죠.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백억에 팔았다 이랬을 경우에 세금 이십칠억 오천을 내고 내 손에는 이제 칠십이억 오천을 취하겠죠. 자, 그렇지만 이 감액배당을 좀 활용하면 뭐 이 세금이 없다 보니까 물론 이제 백억을 다 쓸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간에 이제 일정 부분을 이걸 써서 뭐 구십억에 팔고 세금은 오 퍼센트만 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뭐, 뭐 팔십 몇억, 팔십 한 오억 오천 정도를 이제 취하다 보니까 뭐 싸게 파는, 그러니까 비싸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여기 관련된 이제 세금을 이제 절약하면 좋겠죠. 물론 뭐 비싸게도 팔고 이제 세금도 많이 절약하면 좋겠지만 어떻든 간에 이제 이거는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의 이제 관계에 의해서 이제 절충해서 거래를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세금을 거의 내지 않고 이제 법인 잉여금을 인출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감액배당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작년에 저희가 했던 사례인데 지금도 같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 뭐, 뭐 단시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보통 그 회사를 인수할 때는 이제 기간을 두고 이제 분석하고 또 이제 투자사들이 이렇게 돈이 한 번에 들어오진 않고 이제 나눠서 들어오죠. 그래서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을 발생시킨 다음에 이 투자사들이 들어올 때는 뭐 이게 뭐 종류 주식 형태로 들어옵니다. 뭐 상환 우선주나 뭐 씨비 같은 걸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제 그랬을 경우에 이 삼백오십억을 저희가 작년에 했었는데 이걸 다 하지 못했고 또 일정 부분은 이제 감액 배당을 통해서 좀 절세를 했죠. 물론 다 하면 좋겠죠. 그렇지만 이게 회사 상황에 따라서 그 여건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걸 뭐 다 하지는 못합니다, 보통. 자, 그래서 이제 자본준비금을 감액하면은 이제 세금이 없다는 거죠. 이게 이제 자본준비금만 되는 겁니다. 자, 보통 우리가 회사를 보면 아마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산이 삼백억이면 부채가 한 칠십억 정도, 그리고 이제 자본에 이백삼십억. 이 자본에는 자본금 일억, 그리고 또 이익잉여금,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이제 이백이십구억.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익잉여금이란 거는 내가 이제 법인세를 내고 그동안 모아왔던 거죠. 이제 수십 년에 걸쳐서 아니면 이제 수년에 걸쳐서 모아온 돈이 이제 이백이십구억이죠. 근데 우리가 그 이백이십구억을 이제 회사로 빼내려면 뭐 세금을 내야 되겠죠. 이걸 뭐 급여나 상여나 이렇게 빼가려면은 뭐 한 오십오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또, 어, 배당을 해도 실질적으로는 뭐 그로스업을 한다 그래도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물어보면 이걸 그 어느 정도의 금액이면 빼시겠냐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대표님들이 이제 답을 못 하십니다. 뭐 당연히 뭐 사십오 퍼센트 이상 세금을 내야 되다 보니까 못 빼시는 거죠, 사실. 근데 이걸 빼야 이제 주식 가치도 떨어지고 또 가업승계에도 좀 이로운 점이 많이 있죠. 자, 근데 저희가 이제 해드리는 거는 이거를 이 자본의 이백삼십억을 자본금 일억은 뭐 변경할 수 없는 거지만 이 이익잉여금, 이익잉여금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이렇게 바꿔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 자본준비금에 이제 이백억이 생기는 거죠. 잉여금은 그냥 이십구억 정도 있고. 자, 이럴 경우에 이 자본준비금을 감액해서 배당하면 이게 비과세라는 얘기입니다. 어, 자본금 일 점 오 배 초과분. 그러니까 이제 자본금 일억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일억 오천을 빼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비과세로 주주, 주주들한테 균등하게 배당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 상법 이제 사백육십일 조 이에 보면 그 자본준비금 및 이익준비금 총액의 자본금의 일 점 오 배를 초과하는 부분은 이제 감액할 수 있다. 예, 감액해서 이제 배당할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소득세법 시행령에 보면은 이때 이제 상법 사백육십일 조 이에 따른 그 감액하여 받는 배당에 대해서는 이제 배당 소득에 포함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법에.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상법을 이렇게 바꾼 이유, 예, 제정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십삼 년도에 이제 세법 개정이 나왔겠죠. 그리고 이제 십사 년도부터 이제 시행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자본준비금을 감액하여 받는 배당에 대한 배당소득 제외라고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면 어떻게, 거기에 어떻게 나와 있냐? 어, 자본준비금을 재원으로 배당을 받는 것은 주주가 납입한 출자금을 반환하는 것과 동일함으로 이제 과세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게 십사 년도부터 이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자본에 있는, 자본에 있는 그 이익잉여금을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만들어서 이제 배당, 감액 배당을 해서 이제 세금 없이 감액 배당을 하려다 보니까 그 대표님들이 아들 이름으로 법인을 세우고 그 주식을 대부분 이제 아들이 갖고 있겠죠. 그리고 이익이 좀 나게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주식 가치를 좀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 아버지의 돈으로 왕창 그 주식 발행 초과금을 만듭니다. 그 출자해서 이제 그렇게 놓고 이제 감액 배당을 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특수관계인의 거래는 일단 그 세법상으로는 어떤 형태로든 간에 이걸 이제 증여로 추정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그 다툼이 있고 그리고 이제 재판 중인 거죠. 그래서 아버지 돈으로 주발처를 만들어서 자식한테 감액해서 배당한다. 이게 사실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다가 지금 그 재판을 하고 있죠. 이제 다툼이 있고 또 이게 어떻게 판결이 날지 모르겠지만 어떻든 간에 이렇게 하는 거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저희처럼 이제 엠앤에이를 전문으로 하고 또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하고 하셔야 어, 제삼자가 개입해서 이제 투자사들이 개입해서 이렇게 해드리면 이제 세법적, 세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고 또 과세할 근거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십사 년도부터 저희가 준비해서 이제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그때 자본금 오천짜리였지만 그 이후에 이제 이천삼백구십오만 원이 들어왔죠. 물론 이게 그 그때 주식 가치가 이제 올라갔겠죠. 물론 여기 회사 보시면은 그, 어, 이게 그 잉여금이 이백오십억 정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사실 뭐 그 회사 주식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투자사들을 투자자, 예, 투자자들을 모집해서 이렇게 이제 백억 정도를 이제 출자한 거죠. 예, 그래서, 어, 자본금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이지만 그, 그 자본준비금, 예, 주식 발행 초과금이 이렇게 백억 이상 들어가다 보니까 그, 어, 일억 천을 제외하고 이제 백삼억을 그 배당 가는 재원으로 이렇게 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이제 그 감액 배당 형태로 해서 이제 배당한 겁니다. 세-, 과세, 비과세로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물론 이제 예규나 상담 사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배당 소득세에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 다 예규가 있고 또 상담 사례도 다 있습니다. 다 국세청 예규고 이제 법인세법 예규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해드리는 거는 첫 번째, 어, 우리가 이제 회사를 팔고 싶을 때 어떻든 간에 그 투자자들을 저희가 찾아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요 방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손에 쥐는 돈을 더 많게 해드리죠. 예, 그래서 뭐 좀 싸게 팔더라도 아니면 뭐 비싸게 팔더라도 어떻든 간에 이제 실효세율을 내고 우리 손에 쥐는 돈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세금을 줄여드리고, 자, 두 번째는 만일 우리가 그, 그 회사를 팔 마음은 없는데 이제 이런 형태로 좀 만들고 싶다. 그래서 그 주식 발행 초과금을 좀 만들어서 이게 있어야 어떻든 간에 회사 돈을 좀 빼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큰아들은 회사를 물려주고 또 우리 다른 자식들, 다른 자식들은 뭐 다른 걸 좀 물려주려면 뭐 재원이 있어야지 물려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가업상속공제나 가업승계에 있어서는 그 업무무관 자산은 또 일반적으로 일반 세율로 이제 과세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리 이걸 좀 발라놔서, 발라내서 또 이 재원으로 뭐 다른 자식들한테 이렇게 뭐 좀 부를 좀 이전하려면은 또 이런 전략을 써서 뭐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차피 이 투자자들은 뭐 내가 산 주식이 어느 정도 적정한 그 이윤을 보장받다가 또 좀 비싼 가격에 누가 사주면 되는 거니까 그 주식을 또 우리 회사에서 다시 좀 적당한 가격에 쳐서 뭐 서, 사주면 투자자도 좋고 또 우리 회사도 좋고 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